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겜뚜껑입니다. 오늘은 해변의 벨로나가 이제 출시했는데요. 한정 캐릭이라서 요번에 못 뽑으면 기약이 없고, 제가 저번에 해로나 나오면은 다시 할 수도 있다 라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하고 있어서 이제 해로나 한번 뽑아볼게요. 자, 이번엔 비상런을 미리 돌려놔서 천장 찍을 것까지는 충분히 모아놨고, 이제 다음, 그러니까 이게 작년 한정캐라서 올해도 한정캐가 또 나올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이 600개 중에 얼마나 빨리 나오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빛나지 않고 있고요. 자, 어떻게 좀 노란색이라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와줄라나 모르겠다. 아, 오케이, 반짝였어. 자, 아유, 스킵되는 거 보니까 크로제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음료나는 있거든요. 음료나는 있어가지고 해로나 이제 몸만 나오면 돼서 몸만 빠르게 찍고 내빼는 걸로 목표로 잡고 최대한 많이 남겨서 다음 여름 한정 신캐까지 노려보는 걸로. 자, 한 번 또 반짝이더니 안 보여주네. 오케이, 반짝였습니다. 오케이, 두 번째 반짝임. 자, 어떤 게 나올까요? 일단은 캐릭터인데, 아, 이번에도 사성이네. 아, 안젤리나, 아, 안젤리카. 아쉽네요. 좀 5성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5성 나오면 해변의 벨로나는 확정. 어떻게든 빨리 나와야 돼요. 그래야지 다음 신캐까지 노려보니까, 다음 신캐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꽤 괜찮게 나올 것 같거든요. 자, 이제 90회 남았고요. 나머지 돌려볼게요. 반짝이라도 좀 나와줘야 되는데. 일단 반짝였습니다. 자. 일단 아티. 음료나 있어서 음료나가 나와도 되는데 안 나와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음료나네요. 네, 좋습니다. 음료나가 나왔어요. 자, 다음 이제 몸만 나오면 된다. 몸만, 그냥 몸만 나와라. 솔직하게 저 음료나를 풀각하면 좋대요. 한계 돌파를 중복 5장을 먹어가지고 끝까지 올리면 성능이 엄청 미쳐 날뛴다고 하는데, 솔직히 그것까지는 좀 무리인 것 같고, 천장 1천장으로 그냥 몸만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. 제가 지금 다이아를 많이 모아놓은 것도 아니어가지고 월정액만 지금 지르고 있는데, 반짝이가 힘드네. 사성도 안 나오네 이거. 지금 반짝이 3번 나왔죠? 지금 책갈피 거의 200개 녹여가는데. 오케이, 반짝였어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 좋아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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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자, 캐릭터 제발. 아, 꼬꼬마 친구가 안 나왔네. 이러면 사성 로제. 오, 바로 연속, 바로 연속. 좋아 좋아. 제발 이번엔 끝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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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아티. 또 5성이네. 설마 또 음료나? 오, 오, 이러면 2돌파. 돌파 2번. 자, 다음. 오케이, 또 반짝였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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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제발 캐릭터 끝. 캐릭터 캐릭터 캐릭터. 아씨, 수린. 이제 좀 반짝이는 나오는데 캐릭터가 나올 생각을 안 하네요. 자, 다음. 68회 남았는데, 아, 67회, 66회 안 나와. 진짜 안 나온다. 몸만. 오케이, 반짝였어. 제발 반천장? 반천장으로 끝냅시다. 반천장으로 끝냅시다 선생님. 또 아티야. 아씨, 또 5성이네. 오, 아티 왜 이렇게 잘 나와? 오씨, 픽둘? 잠깐만, 음료나가 3장 나왔어? 원래 한 장 있었어? 3돌파? 오, 또 반짝였어. 설마? 설마 여기서 또 아티 나오고 4돌파? 야, 1천장으로 풀초월 가냐? 오, 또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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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진짜, 진짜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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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한 장만 더 나오면 된다. 아니, 안 나와도 된다. 안 나와도 된다. 꿀단지 사면 된다. 와, 이제 몸만 나오면 되는데, 몸은 천장 찍으니까, 개미쳤다. 잠깐만. 와, 이러면은, 와. <laughs> 잠깐만. 오, 잠깐만. 풀돌? 풀초월? 풀돌? 풀돌 음료나? 와, 이러면은 제 해로나 겁나 세지겠는데요? 오, 반짝였어. 이제 몸만 나오면 끝이야. 몸만 나오면 끝이야. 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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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. 오케이, 영웅, 영웅. 아, 아깝네. 또 사성이네. 괜찮아요. 지금 아티에서 싸비득 봐가지고, 예, 천장 찍어도 됩니다. 아예 천장 찍어야 돼. 찍는 게 맞는 거야. 그게 양심상. 그래도 또 모르지? 음료나가 끝, 아예 꿀단지 안 사도 끝날 수도 있는 거고, 끝날 수도 있는 거. 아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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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티호! 사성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괜찮아. 자, 다음. 제발, 제발.
아, 근데 이미 이득각을 오지게 봤기 때문에 안 나와도 되니까 좀 맘 편하게 갑시다. 뭐 천장을 못 찍을 상황도 아니고 전 맘 편하게 가봅시다. 어떻게 될까요? 어떻게 될까요? 어떻게 될까요? 오케이, 반짝였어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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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또 사성. 몸이 좀 힘드네. 수린 또 나왔고 몸이 좀 힘드네. 자, 일단 월법 한번 되겠네요. 지금 8개 있으니까 아마 두 번은 좀 힘들 것 같고 40회 남았으니까 두 번은 힘들 것 같고 한 번 하고서 다음에 또 한 번 하면 또 하면 되죠. 자, 보자, 보자, 보자. 다 안 반짝여? 안 반짝여? 아, 근데 10연차였으면 진작에 끝났을 텐데. 아, 진짜. 뭐 단차로 하는 게 쫄리는 맛이 있는 거는 맞는데 그래도 10연차가 있으면 하는 후구의 바람입니다. 예. 빨리 하고 빨리 끝내는 게 이제 약간 성격이 급해가지고 조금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까는 거는 성깔에 안 맞는다. 자, 이제 100개쯤 됐고 이제 150개 남았네요. 거의 다 끝나갑니다. 자, 제발. 그래도 그 전에 나오면 개꿀이고 아티가 나와도 개꿀이고. 아, 부담은 없다 진짜로. 와, 오케이, 반짝였어요. 반짝였어요. 가자 가자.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? 사성이냐 또? 오케이, 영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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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몸 뽑았어.
가끔 이렇게 쉬는 날도 필요해요.
해로나 나왔어. 몸 뽑았어. 응, 끝났어.
그래야 최상의 컨디션으로 싸울 수 있으니까.
좋아. 이 해로나가 되게 좋대요, 성능이. 옛날에 이제 원래는 집비라고 나세실이라는 캐릭터가 있는 계정이 지금 베스트였는데 원래는 집비라고 나세실 말고 이 해로나랑 음료나 있는 계정이 1순위로 먹어줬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정도로 성능도 좋고 또 한정키라서 또 구할 수도 없는 거고. 자, 이제 일단 뽑았네요. 자, 그럼 이제 월강 한번 가보겠습니다. 월강.
좋은 물건이 많아요. 마음껏 둘러보세요.
여기서 나세실이 나오면은 개꿀이다.
리카노님, 손님, 아니, 방문자가 왔어요.
나세실? 제발. 나세실? 나세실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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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보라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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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색. 제발 5성 한 번만 먹자. 5성 한 번만. 5성 한 번만. 5성 한 번. 사성이다. 오, 그래도 혈카면은 없던 거니까 게이드. 혈카면 성능도 꽤 준수한 걸로 알거든요. 혈카면 이득이다. 혈카 괜찮아요. 어떻게 나쁘지 않았고. 자, 그리고 제가 신비를 한 1000개 정도 모았어요. 그래서 한 20번 뽑을 수 있거든요. 이것도 한번 노려볼게요. 잠비올이 성능이 좀 어중간하다는 말이 좀 있긴 한데, 그래도 없는 거보다는 뜨면 게이득 아니야. 뭐가 됐든 간에. 월강 5성이면 무조건 이득이지. 한번 가봅시다. 일단 문제는 이제 성약 로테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또 그것 때문에 영상을 또 따로 찍긴 좀 그러니까, 그냥 갈게요. 어차피 뭐 비올레트가 20번 내로 나올 것 같진 않고, 예.
저기서 보라색이 나와야 됩니다. 이제 지금 아까도 보셨지만 성약 쪽에서는 이제 노란빛이 나왔을 땐 그다지 이득 볼 수 있는 게 내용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보라빛이 나와서 거기서 이제 5성이냐 4성이냐, 노란빛이 나오긴 했네요. 자, 열어봅시다. 열려라 참깨! 4성. 5성이네? 5성 왔지? 뭐였지? 뭐였지 아까? 이 친구를 쓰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일단은 이제 없던 거니까 게이득. 다음. 자, 열어봅시다. 일단 600개 남았으니까 절반 녹였어요. 자, 10번 내로 나올 것이냐 11번 내로. 아무래도 힘들겠죠? 예. <laughs> 그래도 이제 신비천장 같은 경우에는 2월이 되니까 여기서 뭐가 안 나왔다 그래도 저 천장 스택이 남아있어요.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에 또 괜찮은 캐릭터가 나왔을 때 그동안 또 모아가지고 천장 스택을 또 올려놓을 수 있다. 그래서 언젠가는 월강 5성을 하나 먹을 수 있다. 지금 159회니까 159회만큼 모으면 돼요. 그럼 월강 5성 하나를 <laughs> 확정으로 획득을 할 수 있다. 예, 근데 이게 몇 개월이 걸릴지 모른다. 현질 안 하면. 자, 3번 남았습니다. 자, 이제 2번 남았고요. 자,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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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남았네요. 아, 결국은 신비까지는 나오지 않았다. 그래도 일단은 해로나에서 싸비득을 봤으니까 다음 신캐도 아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에피소드를 안 민 게 좀 있어가지고 책갈피 130개에 6000 하늘석이면은 대략 그래도 한 80년차 정도는 채울 수 있는 거니까 다음 캐릭 천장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그때도 아티가 이렇게 잘 나와줄지. 그러니까 하나만 나와도 되긴 했는데 과연 다음 신캐가 성능이 얼마나 좋을지. 아티팩트 안 사 임마. 아, 저리 가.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겜뚜껑이었습니다. 빠숑!